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요즘은 경제도 힘들 뿐 아니라 일자리 구하기도 상당히 힘든데요. 문제는 대학생뿐만 아니라 취업준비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7월부터 신청이 시작되는 엄청난 혜택의 저축이 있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원 대상자가 대폭 확대되고 바뀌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가족, 친구, 친척들 모두에게 꼭 알려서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빠르게 시작하도록 할게요. 보건복지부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년이 목돈을 마련하여 든든하게 사회생활을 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서 청년내일저축계좌를 도입하고 7월 18일부터 8월 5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청년저축계좌 사업의 혜택은 정말 엄청나기 때문에 조건에만 부합한다면 무조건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입 요건은 신청 당시 근로 중인 만 19세에서 34세 청년 중 근로 사업소득이 월 50만원 초과 200만원 이하인 청년이어야 합니다. 청년이 속한 가구의 소득이 기준중위소득 100% 이하이고 가구 재산이 대도시에 거주하는 경우 3억 5천만원, 중소도시에 거주하는 경우에는 2억 원, 농어촌에 거주하는 경우에는 1억 7천만원 이하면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기준중위소득 100%를 살펴보면 1인 가구는 194만 4,812원, 4인 가구는 512만 1,080원 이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의 경우에는 지원폭이 더욱 넓은데요. 만 15세에서 39세까지 가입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연간 근로소득 및 사업소득과 무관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내용은 청년저축계좌 사업에 가입을 하면 매월 10만원씩 저축을 하게 되면 정부에서 매달 10만원씩 추가 적립을 하고 3년간 총 360만원의 적립금과 이자를 포함하여 720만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의 경우에는 더욱 혜택이 큰데요. 10만원씩 저축을 하면 정부에서 매월 30만원씩 적립을 해줍니다. 본인이 3년간 저축한 360만원 이외에 근로소득 장려금으로 1,080만원을 추가로 받게 되어서 3년 뒤에 본인이 받는 금액은 1,440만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할 수만 있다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저축은 무조건 가입해야 할 것 같네요. 정부지원금을 지원받기 위해서는 가입 후 3년간 근로활동을 지속하면서 매월 10만원 이상 저축을 하고 총 10시간 교육 이수 및 자금 사용 계획서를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을 하셔서 가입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자산형성 지원 사업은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에게만 대상이 한정적이었는데요. 청년내일저축계좌 도입으로 지원 대상이 대폭 확대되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